이거 왜 안 돼? 진짜 왜 마이크 없지? 와, 양념. 아, 진짜 마이크 어디 갔냐?
오. 아, 낮술? 낮술이라고 하기에는 한 잔밖에 못 먹어서 좀 아깝네요. 저녁이면은 많이 먹을 수 있는데. 맥주라든지, 맥주. 그냥 이건 아직은 낮이니까 잭콕으로만. 위스키 맛도 나는 것 같은데 모르겠다. 모르겠어요. 지금 내 혓바닥 이상한 거. 아니, 지금 딱 네 잔만, 아, 네 잔? 나 진짜 왜 혀 꼬이는 거 봐. 미쳤나 봐. 딱 세 모금, 네 모금밖에 안 마셨는데 취했다는 거는 진짜. 아, 솔직히 말씀드릴까요? 이거 향만 나지 맛은 아무것도 안 나요. 아니, 제가 주량이 얼만지도 모르고 이미 취했다고 하시는 거는 좀 심하지 않나요? 어쨌든 지금 맛있고 맛있게 먹으면 돼요. 진짜 이거 새로 나온 건데 겁나 맛있어요. 간장치킨 버거래. 간장치킨 싸이버거랬나? 맛있어. 아, 이것도 싸이버거인데 맛이 두 종류가 더 나와서 세 종류예요. 원래 오리지널이랑 양념치킨이랑 간장치킨. 아, 진짜 너무 맛있다. 음악 틀어드리기에는 저작권 걸려서.
근데 얼마 안 있어서 모넌 할 건데. 근데 또 이 브금이 짧거든요. 지금 반 남았다, 반 벌써. 모넌도. 근데 모넌은 전 브금이 너무 좋거든요. 약간 마을 음악도 그렇고 사냥터 음악도 그렇고 그 음악 있으면 묻힐 거예요. 아, 근데 이거 먹다 보니까 매력 있네. 위스키에 콜라 섞어 드세요. 겁나 맛있다. 맞아요. 잭콕. 이게 잭콕인데? 위스키 섞은 거? 위스키가 짐빔 위스키라고 그런 거지. 일단 위스키에 콜라 섞으면 잭콕이죠, 잭콕. 원래 칵테일보다는 맥주 먹는 판데. 너무 비싸요, 잭다니엘. 너무 비싸. 먹어보고 싶은데 비싸가지고 진짜 이거 미니어처 사가지고 이거 잘 마셨는데. 뭐야, 한 방울 남았네?
와, 말을 못하겠어. <coughs> 와. 와, 와, 와. 와, 이거 미친, 이게 뭐야? 아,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들어와요. 와. 아니, 온더락으로는 먹어봤는데 이게 뭐지? 와, 스트레이트 먹으면 안 되겠다. 이거 훅 온다. 향도 그렇고 그 알코올 맛이 훅 들어와요. 와. 정신 차렸다. 졸렸는데 정신 차렸다. 우와. 미쳤다, 미쳤어. 아, 다음부터 <coughs> 왜 저걸 위스키를 뭐에 타먹고 그런지 알 것 같다. 역시 잭콕이라든지 하이볼이 짱입니다. 저거 하이볼 타먹고 남은 걸 지금 만든 건데 하이볼 진짜 존맛탱. 조만간 하나 더 사러 갈 것 같네요. 홈플러스. 그쵸, 그쵸. 하이볼이 좋죠. 맞아요. 그거 저 위스키 처음 살 때 뭐지? 하이볼 만들어 먹고 온더락으로도 먹었는데 이게 뒤끝이 없는 것 같아요, 위스키가. 스트레이트로 안 먹어서 그런가? 어쨌든 저거 한 병 사서 신세계를 맛봤습니다. 소맥이랑 그런 것만 먹던 저한테 완전 하이볼 기가 막혀. 오렌지 주스? 안 어울리지 않나요? 보드카에 오렌지 주스? <coughs> 근데 보드카는 역시 그거 아니겠어요? 그거 토닉. 근데 소주도 토닉에 잘 어울리는데, 토닉 워터에. 이렇게 해갖고 쫙 해갖고 1대1로 해갖고 맞춰먹으면 맛있는데. 그거 한라산으로 해도 맛있어요. 그쵸. 약간 진짜 약간 베이직한 맛이 토닉.
사실 감치가 많이 남았는데 너무 배불러서 못 먹겠어요, 감치는. 모넌 갑시다. <laughs> 오케이.